1921년 9월 12일 의열단원 김익상은 조선총독부를 목표로 대담한 폭탄 투척을 감행했어. 당시 조선총독부는 일본의 식민통치본부였고, 이를 공격하는 것은 식민지배에 대한 상징적인 저항을 의미했지. 김익상은 전기 수리공으로 위장하여 아무런 의심을 받지 않고 총독부에 들어갔어. 김익상은 사전에 치밀하게 준비한 계획에 따라 총독부 2층에 폭탄을 설치했어. 폭탄을 설치한 후 그는 침착하게 자리를 빠져나왔지. 그때 일본 헌병들이 폭탄 소리를 듣고 급히 2층으로 올라가려 하자 김익상은 침착하게 2층은 너무 위험하니 올라가지 마세요라고 경고했어. 그의 침착함 덕분에 의심을 피하고 총독부를 무사히 빠져나갔지. 이 사건은 조선 총독부를 직접적으로 겨냥한 가장 대담한 저항 활동 중 하나로 일제 당국에 큰 충격을 주었어. 총독부의 일부가 폭파되면서 큰 피해를 입었고, 이는 의열단이 일제의 심장부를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준 사건으로 기록됐어. 하지만 김익상의 독립운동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 1922년 그는 다시 한번 큰 계획을 세웠지. 이번에는 상하이에서 일본 육군대장 다나카 기이치를 암살하려는 시도를 했어. 이 사건은 황포탄 의거로 불리며 상하이의 황포탄에서 김익상이 다나카를 저격하려 했으나 불행히도 그 계획은 실패로 끝나고 말았어. 김익상은 이 암살 시도 이후 체포되었고 일본은 그에게 무거운 형을 선고했어. 김익상은 21년간 옥살이를 하며 감옥에서 엄청난 고초를 겪었어. 그는 끊임없이 감시와 고문을 당했지만 끝까지 독립을 포기하지 않았어. 이 긴 시간 동안 김익상은 많은 고난을 견디며 독립운동가로서의 신념을 지켰지. 1943년 마침내 김익상은 오랜 감옥 생활을 끝내고 출소하게 되었어. 하지만 출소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일본 경찰이 그의 집으로 찾아왔어. 일본 경찰은 김익상을 다시 데려갔고 그 이후로 김익상은 행방불명되었어. 그가 어디로 끌려갔는지 어떻게 되었는지는 아직까지도 밝혀지지 않았고, 이는 한국 독립운동 역사에서 큰 미스터리로 남아있어. 김익상이 출소 직후 다시 일본 당국에 끌려간 것은 일제의 감시와 억압이 얼마나 철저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해. 김익상은 일제의 식민 통치에 대한 대담한 저항을 이끌었던 의열단의 중요한 일원이었어. 그는 일제의 통치기관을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의거 활동을 통해 독립운동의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었지. 비록 그의 생애 마지막은 미스터리로 남아있지만 그의 용기와 헌신은 한국 독립운동사에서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어. 김익상의 희생과 헌신은 여러 후배 독립운동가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어. 그의 대담한 행동들은 일제의 집요한 감시와 탄압 속에서도 독립의지를 잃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지.
특히 조선총독부 폭탄 투척 사건은 일제강점기 한국의 독립운동 역사에서 중요한 순간으로 기억되고 있어. 그의 이야기는 대한민국의 역사 교과서에 기록되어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고 있으며 독립운동의 불굴의 정신을 상징하는 인물로 자리 잡고 있어. 오늘날 우리는 김익상과 같은 독립운동가들의 용기와 헌신을 기리며 그들의 희생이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만들었다는 사실을 깊이 새기고 있어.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현실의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나아가는 힘과 용기를 주고 있어. 김익상이 보여준 대담함과 신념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큰 교훈을 남기고 있어.